암과 싸워주는 35가지 식품 1. 배 발암물질 배출 2. 율무결장암의 탁월한 항암효과 3. 고구마하루 반개로 대장암과 폐암 을 예방 4. 콩유방암과 전립선암에 좋음 5. 된장 청국장 콩의 발효과정에서 더욱 높아지는 항암효과 6. 등푸른 생선 dha로 암을 예방하고 장수 7. 새우젓 면역력을 증강시켜 암을 예방 8. 녹황색 채소 케일 항암작용 면역력 증가 9. 브로콜리 유방암 대장암에 효과 큰 설포라판 풍부 10. 새싹채소 암 예방 각종 영양소 풍부 11. 양배추, 대장, 직장암 등의 조음 12. 신선초 흡연자의 항산화 효과 높임 13. 시금치 손상된 DNA 복구할 암 예방 성분 풍부 14. 미나리 간의 활동을 자극하고 피로 회복해주는 효능. 15. 곰치, 고혈압, 기침, 천식, 치료, 항암작용, 황산화작용, 항염작용, 치열작용. 16. 도라지, 가지, 암세포의 소멸을 도움. 17. 당근 폐암과 유방암을 억제. 18. 고추 위암을 억제. 19. 마늘생강 미국립암연구소가 선정한 으뜸 항암식품. 20. 양파 껍질 부분에 항암 물질이 풍부 21. 호박암을 예방하고 단백질과 식이섬유소가 많아 당뇨나 다이어트에 좋은 22. 부추부추가 들어가면 항암 효과가 2배 23. 쑥 항암 효과 가득 24. 버섯유 초기 위한 폐암 후두암에 효과 높음 25. 토마토 가공식품에 항암 효과가 풍부 26. 알로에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막음 27. 미역, 다시마, 김바다에서 나는 최고의 해조류. 28. 현미콩밥, 당뇨에 좋고 암진행을 늦춰줌. 29. 딸기류, 구강암, 식도암 등을 예방. 30. 머루 일반 포도보다 10배 뛰어난 항암 효과. 31. 요구르트 대장암 예방에 확실한 효과 유산균. 32. 들깨 한국인이 많이 먹는 항암식품. 33. 감초 전립선암과 유방암의 예방 효과. 34. 녹차 하루 두 잔으로 암 예방 효과를 볼수 있다. 35. 홍삼, 인삼 가까이 있으면서 몰랐던 항암 효과.